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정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삼성 24인치 FHD 피벗모니터. 세로 모니터로 사무와 게임에 적합하며 가격도 매력적이에요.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22인치 FHD LED 피벗 모니터가 할인된 가격 47,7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사무와 게임에 적합한 제품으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전자 SE45K 중고 모니터는 22인치로 세로 모드가 가능해요. 가격도 합리적이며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크로스오버 247FM100 24인치 IPS 모니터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합니다. 설치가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LS2245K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피벗 기능과 선명한 FHD 화질로 사무 및 듀얼 모니터 활용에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설치가 간편하여 추천할 만합니다.